안녕하세요, 탐규입니다. 오늘은 해수어의 먹방 시간입니다. 먹방을 하기 이전에 해수어의 먹이의 종류와 feeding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그리고 feeding을 직접 해보겠습니다. 해수어는 종류에 따라 틀리지만 육식, 초식, 잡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고 해수어로서 인기가 정말로 많은 blue tang이나 yellow tang은 초식어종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니모는 잡식이고요. 엔젤과 나비도 잡식입니다. 귀여운 trigger와 frogfish 등은 육식어종입니다. 해수어의 먹이는 크게 보면 건조사료와 생먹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건조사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몇몇 어종을 제외하고 대부분 건조사료 적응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frogfish, lionfish와 같은 경우 건조사료 적응은 거의 어렵습니다. 건조사료를 구분해 보겠습니다. 건조사료를 성분으로 구분하면 식물성과 동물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어종을 키울지 모르지만 식물성, 동물성 사료를 골고루 feeding하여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시켜 주시는 게 좋습니다. 사료의 성분을 확인하여 동물성 사료 하나, 식물성 사료 하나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하루에 한번 feeding을 한다면 하루는 동물성, 그 다음 날은 식물성을 주시면 되고요. 동시에 동물성과 식물성을 섞어 주셔도 됩니다. 건조사료를 모양으로 구분하면 플레이크 사료와 펠렛 사료가 있습니다. 펠렛 사료는 침강 사료로서 물속에 천천히 가라앉는 사료입니다. 바닥을 콕콕 찍으면서 사료를 먹는 tang이나 엔젤류가 좋아합니다. 플레이크 사료는 물속에 손을 넣고 비벼서 사료가 널리 퍼지게 합니다. 물고기들이 먹기 편하고 니모 같은 작은 물고기들이 좋아합니다.
정말 다양한 해수어 사료가 있고 여러 종류의 사료를 feeding하면 좋지만 두 가지 정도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식물성 flake 사료, 오션 누트리션 하나, 그리고 포뮬라1 marine pellet을 하나 준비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물고기들의 몸빵을 좋게 만들고 싶으시거나 더 다양한 사료를 feeding하고 싶으시면 상황에 따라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간단히 건조사료 종류 몇 개만 더 소개시켜 드리면요. 이것은 니오스 3종 사료를 섞어서 만든 것입니다. 다양한 영양분이 포함된 사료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예전 개인 분양을 받을 때 서비스로 받은 것인데요. 양식장용 사료입니다. 대형 엔젤류를 더 통통하게 하기 위해서 가끔씩 양식장 사료를 주시는 분도 계십니다. 저도 배가 홀쭉해지거나 아니면 기분에 따라 대형 어종에게 양식장 사료를 줍니다. feeding의 방법은 flake 사료의 경우 물속에 손을 넣고 부셔주시면 됩니다. 물고기의 크기에 따라서 flake 사료의 크기를 스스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물에 손을 넣기 싫으시면 스포이드나 핀셋을 활용하셔도 됩니다. 펠렛 사료는 따로 설명이 필요 없고 그냥 feeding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생먹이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생먹이를 feeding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건조사료를 적응시켜주기 위한 과정으로 사용됩니다. 두 번째로 특식의 개념으로 영양분을 보충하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자연 상태에서 온 해수어는 어항에서 건조사료를 처음 받습니다. 건조사료를 먹는 것이 어색합니다. 그러나 비교적 덜 어색한 생먹이를 활용하여 해수어의 배를 채워주고 식욕을 높여주면 다른 개체와 함께 건조사료에 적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손쉽게 구할 수 있는 brine shrimp, 냉동 장구벌레 등이 있습니다. 장구벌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징그럽습니다. 아마 제 식구 중에 냉장고에 이런 장구벌레 지렁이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어항을 못하게 할 것입니다. 가급적 가족들이 없을 때 feeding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물고기는 정말 잘 먹습니다. 보관은 냉동으로 해야 하고요. 물에 녹여주고 뜰채를 활용하여 헹궈주고 그리고 feeding을 하시면 됩니다. 많이 주면 물이 더러워지기에 조금만 줘보겠습니다. 냉동 brine shrimp도 같은 방식으로 feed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료 적응을 위해서 바지락 같은 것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물고기 대표적인 영양식 생김입니다. 마켓에서 판매하는 김입니다. 김말이 봉을 준비하시고요. 이렇게 고무줄로 김을 잘 묶어주시면 됩니다. 자석이라서 어항 유리에 붙이면 됩니다. 자, 그럼 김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너무 잘 먹습니다. 마치 사람이 고기를 뜯는 것처럼 물고기들이 김을 뜯고 있습니다. 물고기들도 나름 스트레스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김을 뜯으면서 스트레스도 해소하고 배도 채우는 모습을 보니 보는 제가 너무 행복합니다. 김은 물고기 사료 적응 시에도 좋고요. 부드러워서 물고기들이 너무나 좋아합니다. 생먹이는 물고기들의 건강에는 좋으나 물에는 좋지 못합니다. 생먹이를 많이 주면 물이 더러워지고요. 환수를 자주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사료 적응 또는 가끔씩만 특식으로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해수어항을 관리하면서 박테리아든지 약품이 있으면 좋은데요. 제가 해수어항을 관리하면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제품과 사용 방법, 그리고 여러분들이 필수로 필요한 약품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